안녕하세요. 모두택스의 송근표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의 가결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결산이 정말 중요합니다. 3월달에 법인세 신고, 그리고 5월달에 소득세 신고, 이때 신고 기간에 뚜껑을 딱 까봤더니 비용이 많이 부족한다거나 세금계산서 같은 것들을 발급받지 못했다거나, 그리고 고용증대 세액공제를 적용받는 회사인데 근로자 수가 감소를 했다거나, 한마디로 사후관리가 잘 지켜지지 않은 경우, 그리고 매출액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에 해당되거나 이럴 경우에 세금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신고기간 전에 미리 어떤 예상세액을 좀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좀 채워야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 10월달, 11월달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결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통 10월달, 11월달에 세무사 사무실에서 소득세 신고 검토표라고 해서 가결산을 해가지고 우리 거래처분들한테 좀 나눠주거든요. 그때 우리 대표님들이 이 가결산 보고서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이때 여러 가지 형태가 많이 나오지만 매출액이라든지 업종, 그리고 소득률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소득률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게 소득률이라는 게 뭐냐면 해당 업종의 평균적인 소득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매출액이 10억인데 소득률이 평균적인 소득률이라고 치면은 한 3억의 소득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가결산을 해봤더니 소득률이 40%다 라고 하시면은 소득이 4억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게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평균적인 금액하고. 이 경우에 이 1억의 금액에 대한 차이가 어떤 원인에서 나오는 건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득세 신고 검토표 보시고 많이 차이가 난다 라고 하시면은 한번 좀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용 계좌라는 게 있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계좌를 따로 등록하지는 않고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사업용 계좌를 홈택스에 등록을 합니다. 근데 개인 같은 경우에 복식부기 의무자 같은 경우에 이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나온대요. 매출액의 일정 부분. 그리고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지 않으면 창업중소기업 세액 감면, 그리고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이런 부분들을 적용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홈택스에서 좀 조회를 하셔가지고 만약에 사업용 계좌가 등록되지 않았다고 하시면은 바로 좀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업용 계좌 놓치지 않게 부탁 좀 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인건비 같은 경우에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혼자 하시는 1인 사업자분들도 많고, 그리고 가족분들 데려다가 일을 좀 하시는 그런 사업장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보통 이 가족 인건비가 인건비 처리가 안 되는 줄 알고 처리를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인건비 처리는 어떤 계좌 이체 가지고 내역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요. 인건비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체 내역이 있고 인건비 신고를 하시게 되면은 가족 인건비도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 처리하실 수 있는 부분들, 가결산에 봤는데 인건비 처리가 안 돼 있는 가족 인건비 같은 경우 이런 것들 빨리빨리 10월달, 11월달에 처리를 하시고요. 그 프리랜서 인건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체는 했는데 인건비 신고 안 한 경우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좌 한번 쭉 까보시고 이런 부분도 좀 신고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인건비 처리를 하게 되면은 프리랜서는 상관없지만 4대 보험 취득자 같은 경우에는 4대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고용증대 세액공제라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고용증대 세액공제 대상에 근로자 수에 포함될 수가 있고요. 고용증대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 내가 작년보다 근로자 수가 감소한 겁니다. 올해 까봤는데, 이럴 경우에 좀 빨리빨리 가결산 해가지고 빨리 근로자 수를 좀 채워놓을 수 있으면은 고용이 좀 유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 고용증대 세액공제 1인당 1,400만 원 정도 되는 아주 큰 세액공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징당하면 굉장히 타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가결산 한번 해보시고 근로자 수 감소되지 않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차량 보험료 같은 경우에 법인 같은 경우에 차량을 경비 처리하려면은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는 복식부기 의무자에 한해서 첫 번째 차량은 괜찮고 두 번째 차량부터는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되어 있지 않는다고 하면은 경비 처리가 안 되거든요. 이 부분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특약으로 모두가 탈 수 있는 특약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걸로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특약 같은 것들 들어가 있는지 좀 확인 좀 해보시고 차량 보험료 같은 것들 좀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홈택스에 사업용 카드를 따로 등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개인 같은 경우에 사업용 카드를 등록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업용 카드 등록을 하지 않으면 세무대리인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홈택스에서 조회가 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용 카드, 내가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 직불카드 이런 것들 홈택스의 개인 사업자는 반드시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분실을 하셨다 그럼 재등록하셔야 됩니다. 분실한 이후부터 재등록하기 전까지 그 사용 내역은 다 경비 처리 가능하거든요. 근데 조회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드사에서 내역 다운 받으셔가지고 미리미리 좀 반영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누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면 임대료 같은 것들은 임대인이 좀 깜빡하고 발행을 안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뭐 종이 세금계산서를 받는 경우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한번 월별로 한번 체크를 쭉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뭐 세무사무실에서는 이런 부분들 다 체크를 해드리거든요. 월별로 빠진 부분이 있으면 요청하고 하는데, 그런 세무사무실 안 맡기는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홈택스에서 내역 같은 거 쭉 다운 받으셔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경조사비는 다들 아시다시피 한 건당 20만 원까지 거래처 접대비로 가능합니다. 이체 내역 말고 어떤 캡처화면, 뭐 부고장, 그리고 청첩장 같은 것들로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때 뭐 5월달, 3월달 가서 그때 찾으려고 하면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잘 찾지도 못하고. 그래서 미리미리 카톡 한번 쭉 뒤져보시고 이런 부분도 있으면은 캡처화면 해 놓으셨다가 접대비로 건당 20만 원까지 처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결산을 해봤는데 매출액이 해당 업종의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 기준에 넘어가는 겁니다. 아니면 간당간당 하거나 이럴 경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뭐냐면 이게 어떤 매출액이라든지 그리고 뭐 가공경비가 없는지 경비가 적절한지 이런 부분들을 세무사의 확인을 받게 하는 제도거든요. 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에 해당되게 되면은 세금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대상자에 해당되지 않게 좀 조정이 가능하면 거래처랑 다음에 매출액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조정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미 매출액이 한참 넘어갔다 하시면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에 해당되는지 확인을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법인세 신고 기간, 소득세 신고 기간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거기는 이미 만들어진 것을 신고하는 기간이고요. 그 전에 세금을 줄이려면 가결산을 하고 어떤 세금을 예상을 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을 수 있게 10월달, 11월달에 반드시 가결산을 해보시고 세금이 많이 나오지 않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결산 반드시 해보시고요. 이상으로 가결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